에너지관리산업기사 실기 육 번 도면 작업 순서 일 번, 이 번, 삼 번, 사 번, 오 번, 육 번, 칠 번, 팔 번, 구 번, 십 번. 동간 가, 나, 다. 뺄지수 일 번 이십에 이십오 이경 엘보 이십 쪽에 이십이, 이십오 쪽에 이십, 플랜지 이, 이분의 이, 이십오에 이십 이경 T, 이십오 쪽에 십구, 이십 쪽에 이십이, 삼 번 이십오에 이십오 정 엘보 이십삼, 이십삼, 사 번에 레두샤 이십 쪽에 팔, 이십오 쪽에 육, 팔, 육, 이십에 이십 정 엘보 십구, 십구, 육 번에 동간 올라가는 부분 이십에 십오 이경 엘보 십육, 칠 번에도 동간 올라가는 부분 이십에 십오, 십육, 팔 번 경사 부분에 이십오에 이십 이경 엘보 이십에 이십이, 이십 정 엘보 십구, 십구, 사십오 도 십이, 십이, 여기 이경 T 이십오에 이십 쪽에 이십이, 경사 부분에 A 부분과 A 부분 구분을 잘 하셔야 됩니다. 이렇게 되는 거죠. 동간 뺄지수 어댑터 삼십오, 삼십오, 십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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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십오. 뺄지수 일 번 삼백오십에 이십에 일을 빼면은 삼백이십팔, 이 번에 이백팔십에 십구에 일을 빼면은 이백오십구, 삼 번에 백팔십에 이십삼에 이십을 빼면은 백삼십칠, 사 번에 백구십에 이십삼에 육을 빼면은 백육십일, 오 번에 백육십에 십구에 팔을 빼면은 백삼십삼, 육 번에 백육십에 십구에 십육을 빼면은 백이십오, 칠 번에 삼백사십에 이십이에 십육을 빼면은 삼백이, 팔 번에 백육십에 이십이에 십구를 빼면은 백십구, 구 번에 백육십에 십구에 십이를 빼면은 백이십구, 십 번에 백육십 곱하기 일 점 사일사는 이백이십육, 다시 부속 뺄지수 이십이에 십이를 빼면은 백구십이, 여기가 최종 배관 절단 치수. 백칠십에 삼십오에 십오를 빼면은 백이십, 이백팔십에 십오에 십오를 빼면은 이백오십, 십오를 빼면은 백이십, 사, 이십오 에이, 오 번부터 십 번까지 이십 에이, 여기 일, 이 번 플랜지 용접 부분에 한쪽만 나사산 내기, 최종 절단 치수. 육 번 도면 뺄치수 끝났습니다.